안녕하십니까. 칠공팔공 추억의 근대사 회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앞전 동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오늘은 그 다양한 물건을 영상으로 어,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어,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어, 화면으로 보고 계시는 물건은 어, 제니스 티알 라디오입니다. 전압은 백십 볼트고요. 그래도 연대는 제가 봤을 때는 천구백칠십 년대, 어, 팔십 년대 뭐 이런 물건으로 보여집니다. 통 원목입니다. 원목. 앞에 라운딩 처리도 상당히 잘했고요. 이게 또 장점이 시계가 이렇게 작동이 됩니다. 시계가 전부 다 제치 같습니다. 뒤쪽도 깔끔하고요. 어, 시계, 어, 맞추는 그 레바입니다. 요거는. 자, 일단 먼저 사이즈부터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사이즈는, 어, 가로가 삼십팔 센티미터, 어, 높이 이십 센티미터 나오고요. 어, 폭은 십사 센티미터 가량 됩니다. 일단 전원을 넣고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원은, 어, 왼쪽에 이 레바를 온으로 돌리시면 라디오가 이렇게 채널이, 어, 잡힙니다. 자,
다릅니다. 어, 팀장님.
볼륨바,
아마 아직 모를 거야.
톤바,
산길에 숨은 강자 아마존.
전문적인.
울림판이 상당히 좋습니다.
저는 이제 여기
원목이라.
친구들도 Got a picture of you beside me.
자, 정상적으로 작동이 잘 됩니다. 울림판도 상당히 좋고요. 어, 시계 초침도, 어, 지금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어, 제니스, 어, 전압은 백십 볼트입니다. 제니스 그 티알 라디오 한 점을 영상으로 올려드렸습니다. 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서비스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에도 더 좋은 물건을 해서 다시 한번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